매의 사당 던전 같은 거구나. 도전 시작. 던전이네요, 던전.
저 네모난 모양의 돌을 사용해서 문을 열 수 있어.
이건 무슨 원리야?
그러게 무슨 원리야?
사당의 최신부가 보여.
와우. 가연성 스킬을 불태울 수 있습니다. 오!
얍! 얍!
흰무. 오, 체력 강화 보이네. 잠시만요. 삐. 아까 렙업 하는 게 있었는데. 렙업 어떻게 하는 거죠? 아까 뭐 있었잖아. 아, 여기 있다. 레벨업. 이런 아이템으로 캐릭터별로 레벨업을. 와와와와와와. 원소 시야를 사용해 각종 물체의 원소 특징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오케이. 오케이. 그냥 머리를 맞추면 되는 거 아니야?
아? 자! 젠장, 나팔 소리야. 방금 전에 전투가 그들을 깨운 것 같아.
와우!
그래도 이 상황을 대비해서 비밀 무기인 폭탄 인형 토끼 백작을 준비해뒀지.
태우라고? 그래, 방패를 이렇게 태우면 되고. 아!
아, 야,
고리, 짐승고기. 가라자님 안녕하세요. 짐승고기, 당근.
아,
당근. 그리고 여기 또 뭐가 있는데 이거 뭐야? 폭탄인가? 폭탄인가? 이거 폭탄인가? 아이야! 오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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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 모험가의 경험. 레벨. 와우. 와우. 9레벨이 됐어요. 난 강해졌다.
저건 폭약통인가? 활로 쏴서 터뜨려봐.
와우.
날 따라잡을 수 있겠어? 아?
빠라밤. 일몰 열매.
무! 감자! 방랑자의 경험치. 미안해요. 아, 이거 아니에요. 흰 무, 보리.
아?
불을 다 붙였는데 딱히 뭐 달라지는 건 없었고.
와, 정말 높네. 위에 뭔가 있는 것 같아.
그러게.
근데 어떻게 올라가지? 이건 불원소 비석이지? 강력한 불원소로 공격하면 반응할지도 몰라.
붕괴 필드 안에서 스페이스바를 두 번 누르면 바람을 타고 날아오를 수 있습니다. 우와! 그래요. 오케이. 뭔가 숨겨진 요소 같은 건 없는 것 같고.
드래곤의 기운! 저기가 바로 에너지가 모이는 곳이 아닐까? 좋아, 가서 부숴버리자! 하, 힘드네. 그래도 진단장에게 도움을 줄 수 있어서 좋아. 예전에는 우리의 힘으로 도시의 안전은 지킬 수 있었어.
커플님 어서오세요. 이거 언제 오픈할지는 글쎄요.
정확히 말하면 진단장이 있기 때문이지. 근데 지금은 풍마룡이 몬드성 안으로 바로 습격까지 할 정도니 바람의 방향이 바뀌었으니까 우리도 그에 맞게끔 전략을 바꿔야겠지. 리사가 좋아하는 말이야.
철학적인데? 진간장. <laughs>
아, 맞다. 아까 얘기했던 바람 사신수에 대해서 자세히 알고 싶다면 리사를 찾아가서 물어보면 들을 수 있을 거야. 내가 역사 공부를 못해서 안 알려주는 게 아니야. 리사는 도서관 사서니까. 아무튼 나
빰! 던전 클리어.
노련의 사냥활. 아니, 왜 활이 나와? 여보세요. 아, 얘도 렙업해야 되는구나. 하나만 렙업하면, 아, 만렙 20인 거고. 성유물? 성유물이 있어? 아하. 전투지식. 나갑시다. 비경.